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안녕하세요. 어제부터 제가 이렇게 알밤을 많이 열심히 주었습니다. 준 게 지금 정말 이렇게 이걸 줍고 강가에서 또 배 타고 놀다가 지금 이제 집에 도착했는데요. 그래서 벌레 먹은 거를 지금 다 골랐어요. 벌레 먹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고르고 있습니다. 아, 어지러워요. 힘이 너무 붙여가지고. 우와, 정말 가을의 행복입니다. 정말 이 모든 것을 세상에 제게 다 주신 우리 그 자연의 오라버님 <laughs> 정말 어떻게 감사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